다시 한번 힘을 줬는데 이번에는 가슴 전체가 움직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팔을 움직였는데 가슴이 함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슴주치의 멜론 언니 김주원입니다. 납량특집 가슴괴담 어느덧 마지막 편이 되었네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 트레이너로 10년, 보디빌더로 5년, 도합 15년차 헬스인 정아씨의 이야기입니다. 반년 전 가슴 수술을 받은 정아씨는 오랜만에 벤치프레스 65kg을 시도합니다. 들어올린 순간 가슴이 움찔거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별거 아니겠지 생각하고 다시 한번 힘을 줬는데 이번에는 가슴 전체가 움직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깜짝 놀란 정아씨는 거울 앞으로 달려갑니다. 가슴에 힘을 줘보고 바벨도 들었다 놨다 해봅니다. 무서운 예감은 왜 항상 맞는 걸까요? 팔을 움직였는데 가슴이 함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곧장 수술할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수술하기 전에 운동에 대한 얘기를 해줬으면 좋았을 거라는 말을 들었어요. 오늘도 안타까움이 큰 이야기인데요. 수술하고 운동하면 가슴도 움직인다는 이 괴담은 진짜일까요?
가슴 수술 후 고강도 운동 가능한가요?
수술 직후라면 고강도 운동은 절대로 금지입니다. 중간 정도의 운동도 당분간은 안 됩니다. 수술 후 운동 여부는 경과에 따라 달라지는데 수술을 받은 후엔 귀여운 만세나 산책 등을 시작해 볼 수 있어요. 필라테스나 골프, 폴댄스, 권투, 웨이트 등 가슴 근육을 많이 쓰는 운동은 예쁜 가슴을 위해 당분간은 참아주셔야 합니다. 무용수나 헬스 트레이너, 운동선수, 댄서, 악기를 하는 뮤지션 분들, 무거운 것을 드는 직업을 가진 분들도 반드시 반드시 수술 후 당분간은 조심하셔야 된다는 점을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멜로니들 중에서도 종종 대회를 준비하는 분들을 뵙는데요. 대회와 같은 특수 상황이 있다면 가슴 성형 시기를 조절해 볼 수 있어요. 저희 멜론이 헬스대회 1위 배출 병원입니다. 만약 대회 전에 수술을 원한다면 최소 3개월 전에는 상담을 받으셔야 주치의와 함께 계획을 세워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가슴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하면 보형물이 진짜로 움직이기도 하나요?
보형물을 근육을 기준으로 위에 넣느냐 아래에 넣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움직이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우선 이 현상은 애니메이션 현상으로 주로 이중평면으로 수술받은 분들께 나타나곤 합니다. 이중평면술은 큰 가슴 근육인 대흉근 아래에 보형물을 놓게 되는데 이 대흉근이 운동을 하면 수축하게 되거든요.
대흉근과 그 주변 조직이 수축하면서 보형물과 가슴 전체에 움직임이 생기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동선수들은 뭔가 특별한 수술법이 따로 있나요?
수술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애니메이션 현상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 직군이라면 보형물의 삽입 위치를 달리 해볼 수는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하긴 했지만 일반적인 보형물 삽입 위치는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근막의 아래, 근육의 위에 보형물을 놓는 근막하법과 보형물의 상부는 대흉근으로 덮어주고 하부는 유선 조직으로 덮는 이중평면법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근육화, 유선화 방법도 많이 사용했는데 모양의 불만족과 구형구축 발생률이 높아서 최근에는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운동이 업인 분들은 근막화를 추천드리기도 해요. 가장 큰 이유는 애니메이션 현상 발생 확률을 낮출 수 있어서입니다. 다만 보형물을 감싸게 되는 근막이라는 조직이 0.1에서 0.2mm로 매우 얇기 때문에 조직이 충분하지 않는 경우에는 보형물이 만져진다거나 피부에 비쳐 보이는 현상이 더 있을 수는 있습니다. 보디빌더의 경우 대회에 나가거나 하면 체지방률이 엄청나게 낮아지는데 아무래도 보형물의 라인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중평면도 가능하지만 보형물 일부를 가슴 근육이 덮고 있기 때문에 가슴 근육을 사용하면 보형물이 함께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현상 발생률이 높습니다. 모양적인 면에서 본다면 근막화보다 티가 덜 나고 자연스러운 편에 속하긴 합니다.
애니메이션 현상은 한 번 나타나면 막을 방법은 없나요?
안타깝게도 재수술 말고는 애니메이션 현상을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가슴이 안정화되면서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애니메이션 현상을 막는 게 목적이라면 근막하로 수술할 수 있지만 지방을 최대로 줄이면서 모양 유지까지 필요하다면 근막하는 추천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운동과 관련된 사항을 말하느냐 안 하느냐 결과에 많은 차이가 있나요?
정말 중요한 사항입니다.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말씀하셔야 됩니다. 운동의 강도가 그냥 생활 운동 정도인지 보디빌더 수준인지 준비하는 대회부터 수술의 목적, 무용 같은 취미를 가지고 싶은 분은 앞으로의 계획까지 평소 어떤 취미가 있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본인에 대한 말씀을 자세하게 나눌수록 가슴의 모양, 보형물의 종류, 앞서 말씀드린 보형물 삽입 위치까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름맞이 납량특집 어떠셨나요? 여름이라 운동을 시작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운동 루틴에 고강도 운동이 포함되어 있다면 상담할 때 이야기를 나눠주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을 해야 하는 시기가 가슴 성형 시기와 맞물린다면 애니메이션 현상뿐 아니라 모양의 변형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의해 나에게 가장 좋은 수술 시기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여름도 무척 더운데요. 모쪼록 멜론과 함께 시원하고 예쁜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가슴주치 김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